이번에 목우촌 펫9단에서 두 번째로 새롭게 출시된 멍수무강 황태 고구마 스틱. 황태 고구마 조합으로 처음 선보였던 한우츄르보다 더 말랑하고 부드러운 맛이에요. 멍수무강 황태 고구마 스틱은 이런 점이 좋습니다. 저희 go-eul이가 입맛이 정말 까다로운데 자, 첫 번째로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캐변 멍수무강 맛보겠습니다.
내 입이 정말 까다로운데 이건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 내가 좋아하는 황태랑 고구마 맛이 나는걸. 맛은 일단 합격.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윤기 멍수무강 급여해 볼게요. 자, 아이치.
이거 먹으면 피부도 좋아지고 털에서 윤기가 난다고?
저희 go-eul이가 입맛이 까다로운데 잘 먹네요.
처음 맛보는 건데 내 입에 딱인걸.
오유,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한 스틱에 8g이라 아이들 키로에 맞게 급여해 주시면 됩니다.
잘 먹네.
이번 거는 어디 좋은 거야?
이번에는 면역력이 좋은 활력 멍수무강 쭉 짜먹는 종합 영양 간식이에요.
옳지. 오메 세상에 맛있겠네. 옳지, 옳지, 옳지.
이번에 새로 나온 멍수무강 황태 고구마 맛 스틱 이건 중독성 쩐다요.
어우, 잘 먹네, 고리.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까지 챙기는 목우촌 펫9단 멍수무강.
쿠팡에서 만나보세요.
멍수무강?